조 바이든 대통령이 발표한 학자 융자금 만 달러 내지 이만 달러 일괄 탕감안을 시행하기 위해 백악관과 연방교육부가 본격 준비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학자 융자금 탕감은 신청 마감 데드라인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아직 여유가 있지만 월 상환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재개됨으로써 그 이전에 탕감을 완료받으려면 조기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백악관은 학자 융자금 탕감 신청서를 시월 초부터 제출받기 시작할 것으로 밝히고 월 상환이 재개되기 전에 탕감을 완료받으려면 오는 십일월 십오일까지 탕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는 그때까지 학자 융자금을 탕감받기 위해 다섯 가지를 사전에 준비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첫째, 연방교육부 웹사이트인 ed 닷 gov 슬래시 subscriptions에 접속해 첫 번째 박스인 연방학자 융자금 업데이트에 체크하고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제출하면 탕감과 관련된 알림 메시지를 이메일로 받게 됩니다. 둘째, 자신이 저소득층 무상보조인 Pell Grant를 받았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스튜던트 에이드 닷 거브의 팹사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자신의 연방 학자 융자금 내역이 나오기 때문에 Pell Grant를 받은 기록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Pell Grant를 받은 사람들은 만 달러가 아닌 이만 달러까지 탕감받게 됩니다. 셋째, 자신의 학자 융자금이 연방 론이거나 연방정부가 현재 보유 또는 보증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탕감 자격이 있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Pell Grant를 확인할 때 파악한 자신의 학자 융자금 내역을 보면 연방 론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학부모와 대학원생들이 받고 있는 PLOS loan도 연방 론일 경우 탕감 대상이 됩니다. 넷째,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 세금 보고서 텐포티에서 라인 일레븐에 있는 에이지아이를 살펴보면 개인 십이만 오천 달러, 부부 공동 파일 시 이십오만 달러 이하여야 탕감 자격이 됩니다. 연방정부는 둘 중 하나의 세금 보고서에 있는 에이지아이가 단 일 센트라도 상한선 아래일 경우 탕감 자격을 얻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학자 융자금 탕감을 완료해 조정된 액수로 월 상환을 재개하려면 시월 초 탕감 신청서 오픈 때부터 반드시 십일월 십오일까지 한 달여 안에 탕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탕감액을 조정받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월 상환을 재개하게 됩니다. 십일월 십오일을 넘길 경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계속 탕감 신청을 제출해 결정을 받을 수 있지만 그때까지는 조정되지 않은 학자 융자금 빚을 매월 상환해야 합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